뭔진 모르겠지만 벌써 11월이고 한파가 왔습니다. 다들 주의하세요.
구독은 자유입니다.
이번 주 암상인은 ED에 있습니다. Let's go! 자, 경이 물건을 살펴보면은 무기는 탐사자입니다. 연사가 기본인 경이 유탄입니다. 하지만 무기군의 한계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헌터는 오르페우스입니다. 활궁을 강화하는 경이이고 덧궁 같은 경우 궁극기 회복이 있어서 무기 leveling 때 쓰이는 것 말고는 딱히 그렇게 쓰이진 않아요. 스탯은 생존력이 17, 지능이 12로 총합 61로 등장했습니다. 타이탄은 파멸의 송곳니 경가입니다. 방패궁과 연계되는 방어구죠. 버티기보다는 좀 더 공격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경입니다. 스탯은 기동성이 21, 의지 힘이 15로 총합 63으로 등장했습니다. 워록은 폭풍의 왕관입니다. 전기 능력이나 전기 충격으로 적을 처치하면은 능력 회복이 빨라지는 버프 스탯이 쌓입니다. 그리고 아콘 궁극기를 강화시켜주죠. 스탯은 회복력이 20, 힘이 12, 의지 11로 총합 62로 등장했습니다. 다음은 전설 무기입니다. 리스트를 살펴보면은 물리파동소총 차가운 부정, 공허파동소총 여행가, 전기기관단총 세라프 기관단총, 태양융합소총 시간의 정점, 전기융합소총 헛된 맹세, 태양선형융합소총 해적의 분노, 물리정찰소총 야간경비대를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살펴볼만한 무기는 야간경비대가 상당히 좋은 명함으로 등장했습니다. 무법자로 재장전, 다중처치 탄창으로 데미지를 챙길 수 있고 사거리 걸작의 사거리 특성들도 여러가지 섞여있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하나 뽑아가셔도 무난할 것 같아요. 시간의 정점은 실화의 장에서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명함입니다. 스탯 보너스에 특화된 특성들과 사거리 증가 옵션도 있기 때문에 복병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설 방어구로 넘어가면은 이번에는 브레이테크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영원의 도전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희귀도는 낮아요. 헌터는 머리 빼고 모든 방어구가 60 스탯을 넘습니다. 다리가 힘 스탯이 넘치는 것 말고는 맛있는 게 없어요. 워록은 팔을 제외한 모든 방어구가 60 스탯을 넘습니다. 머리 방어구가 좀 무난한데 궁극기적인 지능에 관심 있으시다면 고민해 볼 수 있어요. 타이탄은 몸통과 다리 방어구가 60 스탯을 넘습니다. 그런데 좋은 건 없어요. 넘어가요. 빛의 저편 경이로 넘어가면은 매의 다리 과잉을 가져왔습니다. 스탯 보너스가 무난하긴 하지만 초탄 사격에게 주도권을 뺏길 수 있고 사거리 확보 장치에게는 사거리 싸움에서 질 수 있습니다. 망자의 이야기는 무법자를 가져왔습니다. 두개골 가시와 연계하면은 장전 속도 뽕이 좋긴 한데 그것 말고는 없어요. 오시리스의 시험으로 넘어가면은 평범하게 진행이 됩니다. 맵은 깃발 내리기에서 진행이 되고 이번 주 무결점 무기는 아이샤의 포영입니다. 이제 이것도 파밍풀에서 빠집니다. 관심 있으시면은 try 해보세요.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그리고 좋은 주말 되세요.